안녕하세요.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. 오늘은 복분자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복분자는 제가 오 킬로그램를 준비를 했고요. 여기에 설탕이 일 킬로그램가 들어가요. 이렇게 넣고요. 여기서 이제 이 알맹이가 다 터지도록 이렇게 조물조물 해야 돼요. 네, 이렇게 조물조물하니 알맹이가 이렇게 다 터지도록 다 주물르셨으면 이걸 한 다섯 시간 정도 숙성을 시키셔야 되는데요. 이걸 왜 이렇게 주물주물 하냐면 우리가 담금주를 담았을 때 이게 발효가 빨리 되면서 굉장히 맛있게 발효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담으실 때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알맹이가 하나도 없이 다 익혀지도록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담으시면 돼요. 그러면은 다섯 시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벌써 이렇게 다섯 시간이 지나서 그럼 담아 보도록 할게요. 통은 제가 미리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 가지고 준비를 했어요. 이 거름망도 이렇게 씌워 놨고요. 그럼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복분자는 다 담았고요. 그리고 담금주, 담금주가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나오는데 일 점 팔 리터짜리를 여섯 개를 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소주를 다 부으셨으면 이 망을 꼭 잡아 매셔야 돼요. 네, 이렇게 꼭 잡아 매시고 이렇게 해놨다가 이렇게 뚜껑을 닫으셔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꼭 잠그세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백 일 숙성시키셔가지고 이제 거름망만 빼셔가지고 드시면 돼요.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한창 복분자가 나오거든요. 복분자주 담으셔가지고 한 잔 드셔보셔요. 건강에 좋다니. 이렇게 해서 복분자주가 완성됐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